오늘 퓨처스 경기에서 홈런을 쳤지만 홈런이 사라지는 1루타가 돼버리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타자로 나와 있는 이창진 선수, 그리고 1루에 고장혁, 2루에 김민식 선수 이렇게 있습니다. 1, 2루 상황에서 이창진 선수가 홈런을 치게 됩니다. 홈런을 기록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홈런을 쳤어요. 이창진 선수가 홈런 타구를 딱 이 펜스를 넘어가는 홈런 타구를 딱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모든 주자가 이제 홈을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러면은 2루 주자가 3루 지나서 홈 들어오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고장혁 선수 1루 주자 2루 밟고 3루 돌고 차례차례 이렇게 홈 들어오고, 자, 그리고 이제 이창진 선수가 이게 1루, 2루, 2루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면 되는 경우였습니다. 이렇게 홈 밟고 뭐 여기서 세레머니 하고, 자, 여기서 홈 밟고 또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홈런 주인공이 딱 들어오면은 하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가서 같이 하이파이브 치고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자, 문제는 김민식 선수는 괜찮습니다. 자, 2루에 계속 있었고 이제 3루 뭐 이쯤 돌아왔겠죠? 다 좋았는데 이제 고장혁 선수가 1루와 2루에서 망설이다가 이게 잡힌 줄 알았나 봐요, 타구가. 그래서 이창진 선수는 이렇게 1루를 탁 밟고 2루로 가려는 찰나에 이렇게 겹치게 됩니다. 딱 추월을 해버렸죠. 타자 주자가 1루 주자를 추월해버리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야구 기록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투아웃이었으면은 만약에 뭐 김민식 선수가 2루 주자 김민식 선수가 홈을 밟고 뭐 나머지 안 밟았다 그러면은 1득점만 인정이 돼요. 고장혁 선수는 홈을 밟지 못하고 3아웃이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상황은 이제 원아웃, 노아웃으로 알고 있는데 다행히도 이제 이게 추월 규칙이, 야구 추월 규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상황부터 4회 말 1번 타순 1구 추월아웃, 이창진의 홈런 타구가 잡힐 것이라 생각하여 기루하던 1루 주자와 타자 주자 사이 추월 발생. 자, 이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자 주자가 1루 주자를 추월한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추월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뒤에 주자, 무조건 홈과 가까운 주자가 아웃이에요. 역추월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타자 주자는 1루를 밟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1루를 밟았기 때문에 1루타, 1루타고 2타점 1루타가 되는 겁니다. 누가 보면은 야, 단타인데 이 주자들이 1루 주자까지 홈 들어올 정도면은 야, 이거 좀 깊었는데 좀 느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고, 담장을 넘긴 1루타가 된 겁니다. 자, 관련 규정을 한번 보실까요? 안전진루권이 볼루까지 안전진루권이 주어집니다. 타자가 홈런을 치게 되면 볼 데드 상태, 볼이 죽은 상태죠. 예, 데드볼이 아닌 볼, 뭐 데드볼, 뭐 볼 데드 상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볼 데드 상태가 되고 모든 주자에게 볼루까지 홈까지 안전 진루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다만 볼 데드 상태를 하더라도 선행 주자를 추월했다면 후위 주자가 아웃이 되므로 타자 주자는 주루 반칙으로 아웃이 됩니다. 이는 수비수가 악송구를 던져 공이 관중석에 들어가는 등 다른 형태의 안전 진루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entitled to base 이런 식으로 얻어 나갔지만 주자 1루 상황에서 뭐 홈 그 외야 타구를 원바운드로 타구가 넘어갔을 경우 혹은 투바운드, 그러면 자동 안전진루권 주어지죠. 그 사이에도 주자를 추월했을 시에는 그 주자 추월 아웃이 성립이 된다, 이런 말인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전진루권을 얻은 주자들이라 해도 투아웃 이후에 볼데드 상태에서 타자 주자가 추월로 제3아웃이 되면 타자 주자가 제3아웃이 되기 전에 본루를 밟지 못한 주자들의 득점은 인정되지 않는다. 근데 다만 아까 처음 보여드린 상황은 투아웃이 아니기 때문에 두 명의 주자가 차례대로 베이스 밟고 뭐 또 따로 추월 없이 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득점은 인정이 됩니다. 단 예외적으로 투아웃 이후 만루 상황에서 볼넷에 의해 모든 주자들이 한 베이스 안전 진루 중일 때는 3루 주자가 본루를 밟기 전에 다른 주자가 3아웃이 되더라도 3루 주자의 안전 진루 및 득점은 허용이 됩니다. 재밌죠? 이것도. 3루 주자가 홈을 밟기 전에 다른 주자가 3아웃이 되더라도 3루 주자의 안전 진루 및 득점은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투아웃 만루 상황인 경우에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알아봤지만 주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추월아웃이 될 수 있는 경우 타자 주자가 또는 자꾸 이렇게 되네요. 네. 뒤에 있는 이 타자가 타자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홈에 제일 가까운 제일 뒤에 있는 주자가 추월을 했을 시에는 타자가 아웃이 됩니다. 아, 타자래. 뒤에 주자가 아웃이 됩니다. 간단하죠? 마찬가지예요. 김민식 선수 이렇게 있고 고장혁 이렇게 후위 주자가 이렇게 추월을 하면은 이 뒷주자가 아웃이 됩니다. 무조건 뒤에 있던 주자. 자, 반대로 역추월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어씨 타구 잡혔어. 돌아가야 돼 하다가 김민희 선수가 앞에 있는 2루 주자가 이렇게 추월을 했죠. 역추월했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창진이 고장혁 선수가 이렇게 아웃이 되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앞에 있는 주자한테 우선권이 있는 거예요. 네, 그것만 기억하시면은 별 문제 없이 이제 야구를 좀 아실 수 있는 거죠. 다른 데 가서 뭐 야구 얘기할 때 이런 일이 있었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야구 기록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